3월 30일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이튿날 기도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잠시 기도회를 갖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주께서 어떻게 그 고통과 아픔과 버림받음의 슬픔을 이겨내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는지, 왜 그렇게 하셨는지에 대한 말씀을 오늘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지혜의 영, 계시의 영을 주셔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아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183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183장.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찬송 183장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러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구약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스겔 36장의 말씀. 에스겔 36장 24절에서 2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스겔 36장 24절에서 28절의 말씀 몇 구절 안 됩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36장 24절에서 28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가 거주하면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모든 것이 마음의 문제죠. 마음이 풀어지면 인심도 좋고 남을 생각하는 새삼스러운 마음도 갖게 되고, 마음이 닫혀지면 아무것도 좋은 것이 없어 보이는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어떤 젊은 한 성도님이 남편의 그 다친 마음, 그 예수를 거부하는 마음을 주님, 저 남편의 마음이 부드럽게 해달라고, 그저 예수를 믿고 처녀 시절에 좀 믿었다가 남편이 믿지 않아서 교회를 다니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못했던 그 삶이 자기 딸의 목숨이 위태로웠다가 그 목숨을 건져준 한 간호사의 도움으로 다시 예수를 알게 되고 교회를 나가 세례를 받으면서 여전히 예수를 거부하고 오히려 자기를 예수에 미친 사람으로 여기고 교회에 빠져든 내 아내를 구해야 되겠다고 예수를 연구했던 어떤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남편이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우리 남편에게 새 영을 부어달라고 날마다 기도했던 어떤 한 여인의 기도와 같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우리에게 중요한 내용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신앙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그것은 마음의 변화입니다. 누구나 할 거 없이 예수에게로의 마음의 변화가 없으면 그것은 교회를 그냥 다닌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변화가 없을 때 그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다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담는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할 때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예수의 손의 못자국을 만져보고 허리의 창자국을 만져봐야죠. 어떻게 해요? 말씀을 봐야죠. 말씀을 더듬어 보고 내 구원을 위해, 내 영혼을 위해 주께서 무엇을 했는지를 더듬어 봐야 예수이신지를 알죠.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수의 말씀을 들어야죠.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 속에 예수의 얼굴을 보고 음성을 들으며 얘들아 평안하라 이야기해도 귀신처럼 보이고 들려서 두려웠지만 말씀을 풀어 설명해 줄 때 엠마오의 두 제자처럼 11명의 제자들처럼 말씀은 결국 마음을 풀어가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둑을 복귀하듯 우리의 신앙의 회복을 위해 말씀을 더듬어가며 어디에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이 있는지, 배 어느 부분에 창자국이 있는지, 왜 그런 상처가 생겼는지, 왜 이마에는 그렇게 가시관에 찢긴, 왜 등짝에는 그렇게 채찍으로 찢겨서 근육이 파열이 되고 혈액이 터지는 그런 일을 왜 겪으셨는지 알게 되는 거죠. 말씀이 없으면 성령의 역사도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둑을 다시 복귀하듯 우리의 신앙을 복귀할 때 죽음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심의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가 느껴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구약에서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는가? 새 영을 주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과 꼭 관련해서 출애굽기 9장 34절로 36, 5절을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언젠가도 설교를 드렸지만 10가지의 계명을, 10가지의 재앙을 하나님이 이집트에 쏟아 부으십니다. 며칠 사이에 애굽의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기 위해서 10가지의 재앙을 쏟아 부으십니다. 완전한 숫자죠. 두 사람이 등장을 하지 않습니까? 바로가 등장을 하고 모세가 등장을 합니다. 똑같이 하나님에 대한 거부 반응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주입될 때 모세는 의심하고 뒤로 빼고, 그리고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고 주저했던 인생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영적인 육적인 지팡이를 가지고 그 하나님을 대신해서 주의 일을 행하는 주의 종이 됩니다. 그러나 한편 바로는 똑같이 교육을 받고 명석하고 왕으로서의 모든 지도자로서의 자격을 갖추고 누구나 누구에 비교해서 빠질 사람이 아닌데도 그는 10가지의 재앙이 계속됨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은 더 강팍해져 갑니다. 이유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속에 마음의 문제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의심을 하면서도 못하겠다 하면서도 이러면 안 되지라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두기를 싫어합니다.
보여지는 현상에 집착을 하죠. 그러면서 모세 때문이라고 원망을 합니다. 우리는 인생도 똑같죠. 우리 인생도 10가지의 재앙 속에 누가 얘기했듯이 인생은 괴로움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기쁠 때도 있지만 생각해보면 참 힘들 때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 10가지 재앙처럼 여겨지는 힘든 인생을 살면서 어떤 사람은 있던 신앙도 버리지만 어떤 사람은 없던 신앙이 생겨서 성경에서 우리 흔히 아는 먼저 된 자가 나중이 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가 되는 이런 희귀한 현상들이 벌어진다고요. 그래서 천국 갈 것 같은 사람이 지옥 가고 지옥 갈 것 같은 사람이 천국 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그 여인이, 남편이 정말 예수 믿어서 그 마음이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서 저가 새 영, 새 마음을 갖게 해달라는 기도처럼 어떻게 마음이 바뀔 수가 있을까요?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여야 돼요. 오늘 마지막 말씀 보실까요? 마지막 구절 보시면 28절에 27절까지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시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신앙은 딴 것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관계입니다. 관계. 신앙은요, 다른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백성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셨어요. 내가 섬겼던 것이 물질이었고 사람이었고 자식이었고 건강이었어요. 권력이었어요. 그런데 예수 만나고 내 주군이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요. 이 관계를 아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유식한 말로 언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신구약이라고 합니까? 오래된 약, 새로운 약이 신구약입니까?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라고 하는 예언이 옛날 약속이 구약이고 그 약속을 주께서 오셔서 실현하시고 그것을 완성하시겠다는 게 신약이에요. 그래서 구약과 신약은 바로 약속인 것이죠. 세상 천지의 약속을 믿지 않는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믿음이 없는데, 생각이 없는데 그 마음이 부드러워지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은요, 그릇입니다. 우리가 부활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진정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부드러운 영을 주세요. 근데 그 전 작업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게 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을, 언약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주시는 말씀은요, 하나님에게 주권을 넘기는 거예요. 약속을 믿는다는 거는 하나님께 주권을 넘기는 거예요. 이것도 간단합니다. 옛날엔 내 멋대로 살았어요. 교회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 성경 읽고 싶으면 읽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그럽니다. 그건 자기의 주도권이죠. 그러나 예수 믿으면요, 저도 그래요. 하고 싶은 때가 있어요. 하기 싫은 때도 있어요. 인간이 그런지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때는 화가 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참 간도 빼어줄 것 같이 허허거릴 때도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의 말처럼 날마다 쳐서 복종하잖아요. 정말 죄송하지만 고난의 잔을 좀 물려치실 수 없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가 있다고요. 그런데 하기 싫어도 고통스러워도 이걸 해야 주님의 뜻을 이루고 이걸 해야 주님이 기뻐하시니까 하는 겁니다. 신앙이 별거예요. 무슨 우리 속에 무슨 도사가 틀어앉아 있는 거 아니잖아요. 나를 쳐서 복종하는 게 신앙인 거예요. 내가 주권을 갖고 주도권을 갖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게 신앙이 아니고, 신앙은 하나님께 결정권을 넘기는 겁니다. 그럴 때 새 영이 역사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말씀드린 대로 말씀이에요. 여러분, 시편 119편 34절로 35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두 가지 기도를 해요. 주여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요.
왜냐하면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해야겠나이다. 진심으로 지켜야 되겠나이다. 그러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사람의 목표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내 인생의 목표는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고 진심으로 그것을 지키는 데 있으니 주님 나로 하여금 말씀의 은혜를 받게 하세요. 두 번째 기도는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을 행하게 하소서. 그래요. 깨닫게 하소서, 행하게 하소서예요. 신앙이 이겁니다. 이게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5절에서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여 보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알아요. 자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행하는지 안 하는지 알아요. 근데 말 못하죠. 말하면 창피한데요. 목사인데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서 역사하지 않는 것을 어떻게 발설을 해요? 그런데 자기는 알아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갈라디아서 5장 16절로 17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할 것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결국 이 싸움이 신앙 싸움이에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면 성령을 거스리는 거고, 성령을 따라 살면 육체의 욕심, 생각이 거스려지는 겁니다. 누가 이기느냐의 싸움이에요. 근데 시편 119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로 하여금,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나로 하여금 그렇게 하게 하되라는 겁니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시고 나로 하여금 행하게 하옵소서. 이것이 내 살 길이니 그렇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거죠. 오늘 말씀의 결론은 굳은 마음 갖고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어요. 부드러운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부드러운 마음은 퍼주고 인심 좋은 거 아니에요. 기억하십시오. 신앙은요, 인심이 아니에요.
신앙은요, 믿음이에요, 믿음. 언약을 믿고 그리고 주권을 하나님 앞에 넘기고 말씀을 받아 은혜를 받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요 부드러운 마음을, 새 영을 갖는 과정입니다. 그럴 때 주님은 역사하실 겁니다. 이게 동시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시간차를 두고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을 무시하고 절대로 부드러운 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인심이 좀 사납다는 소리 들으면 어떻습니까? 내 속에 그리스도가 역사하면 인심도 좋아지는 거예요. 너그러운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오늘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두 번째 날, 내 마음을 제발 부드럽게 해주세요. 나를 깨닫게 하시고 나를 주의 길로 행하게 하옵소서. 시편 119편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은혜 받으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 앞에 기도로 나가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입을 벌려 주를 찬송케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